도널드 트럼프 미 전 대통령이 31일 성명을 통해 인도에 대한 관세 협상 연장을 거부하며 8월 1일이 마감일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트럼프는 인도가 미국에 부과한 짜증나는 비관세 장벽으로 인해 막대한 무역 적자가 발생하고 있다며 인도산 수입품에 25% 관세와 추가 페널티를 부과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양국 간 무역 긴장을 더욱 고조시킬 전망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러시아에 대한 제재가 효과가 있을지 모르지만 휴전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10일 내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러시아 원유 수입국에 대한 2차 제재와 중국산 수입품에 최대 500% 관세 부과 가능성을 시사하며 강경 입장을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발표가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된 국제적 긴장을 더욱 높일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31일 오전 러시아 캄차카 반도 인근에서 규모 8.8의 강진이 발생해 태평양 연안 국가들의 쓰나미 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이번 지진은 2011년 동일본 대지진 이후 가장 강력한 지진으로 기록되었으며 해안 지역 일부가 침수되고 유치원 건물이 파손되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큰 인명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으며 일본, 중국, 미국 등이 쓰나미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미국 정부가 라이칭더 대만 총통의 미국 방문을 불허하며 중국을 의식한 거리두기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결정은 미중 무역 협상을 감안한 것으로 해석되며 대만 내에서는 주민소환 투표 실패 후 정치적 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여당에서 사임 요구까지 나오는 등 겹악재를 맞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중 관계의 미묘한 균형 속에서 대만 문제가 계속 핵심 쟁점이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프랑스에 이어 영국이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공식 인정하면서 G7 국가 중 첫 사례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미국과 유럽 간 단일 대우의 균열이 생겼으며 이스라엘 정부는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단순한 국가 인정만으로는 가자 지구 상황을 바꾸기 어렵다고 지적하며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30일 뉴욕 증시는 연준의 기준금리 동결 결정에 다우존스가 0.38% 하락, S&P 500 지수 0.12% 하락한 반면 나스닥은 메타의 실적 기대감에 0.15% 상승하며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투자자들은 인플레이션 압력 완화 신호에 주목하면서도 향후 금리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기술주와 금융주의 상반된 움직임이 두드러졌습니다.
30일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은 미국의 대러시아 원유 수출 제재 가능성에 1.14% 상승한 배럴당 70달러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이번 상승은 러시아산 원유 공급 차질 우려와 함께 중동 지역의 정세 불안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전문가들은 유가 변동성이 당분간 지속될 것이며 이에 따라 각국 인플레이션 압력도 가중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미국 관세청이 다음 달 29일부터 800달러, 약 110만 원 이하의 소액 소포에도 관세를 부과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해외 직구 증가로 인한 국내 업체 보호를 목표로 하며 특히 중국산 저가 제품 수입을 겨냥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소비자들은 배송 비용 증가와 구매 절차 복잡화를 우려하고 있으며 일부 업체들은 이미 가격 인상을 예고했습니다. 유럽연합 EU 7개국 중 18개국이 무기 재고 확충을 위해 총 1,270억 유로, 약 203조 원 규모의 공동구매 대출을 신청했습니다. 특히 폴란드가 450억 유로 72조 원으로 최대 규모를 차지했으며 이는 러시아의 군사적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이번 움직임은 유럽의 방위산업 활성화와 동맹국 간 군사 협력 강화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독일 정부가 내년도 국방비를 32% 증액한 827억 유로로 확정하며 유럽 최대 규모의 재무장 계획을 추진합니다. 이에 따라 독일의 신규 부채는 2029년까지 297조 원에 이를 전망입니다. 이번 결정은 러시아의 군사적 위협과 미국의 방위비 분담 요구에 대한 대응으로 유럽 안보 구조 재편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독일의 군사력 강화가 EU의 안보 주도권 확보로 이어질지 주목하고 있습니다.